예, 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어, 광주를 중심으로 어, 전국적으로 미드밀, 예, 먹거리 플랫폼이죠. 예, 사업을 하고 있는 유정봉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어, 오늘 이 촬영하는 이 장소에 또 많은 분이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어, 여러분하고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하는 주제는 미드밀을 사업으로 또는 부업으로 여러분들이 하려고 보니 여러분들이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 예, 근데 그 결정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그 갖고 있는 이미지나 이런 어떤 네트워크에 대한 그런 부정적인 이미지들이 사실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과연 그러면 네트워크가 왜 우리 일반 사람들한테 안 좋은 이미지를 갖고 있는지 그것에 대한 이야기하고, 그런 미드밀은 어떤 형태로 진행하는 건지 이거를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우리나라의 네트워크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돼요. 뭐가요? 마케팅이. 마케팅이 뭐죠? 예, 영업의 방법이죠. 이 마케팅의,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도 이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A사처럼 나를 중심으로 이렇게 프론트, 나의 직접 추천한 사람들이 이렇게 형, 형성되는 게 이게 이제 일명 해바라기, 해바라기 하는데 이건 우리식 표현이고요. 정확히 말하면 브레이크, 깨다, away, break away 방식의 마케팅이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unilevel이라고 해가지고 예, 레벨, 레벨이 뭐죠? 단계, 단계별로 대수별로, 이걸 이제 한글 우리말로는 대수 마케팅이라 합니다. 여기도 이제 어, 프론트는 제약은 없, 없습니다만 어떤 제약이 다른 게 있냐면 여기가 일 대고 이 대, 삼 대, 사 대, 오 대, 육 대, 칠 대. 그래서 이 대수 깊이만큼 이제 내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이런 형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계 그 A로 시작하는 회사 있잖아요. 바이너리라고 합니다. 바이너리. 바이너리는 어디서 어원이 출발했냐? Bicycle. 자동, 자전거 바퀴가 두 바퀴잖아요. 그래서 두 줄로, 두 줄 형태로 내려가는 거. 그래서 여기는 세 번째 줄을 이게, 예, 직접 후원할 수가 없죠. 전산에서 이게 직접 등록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A 아닌 B, A 아니면 B로 내가 추천한 분들을 이렇게 하위로 배치를 해야 되는, 이걸 보고 그냥 배치를 하죠. 그래서 이제 이런 형태의 세 개의 마케팅이 존재하는데, 이제 이거를 좀 깊은 단계로 일일이 프론티지까지 풀면 너무 길어지니까 어, 형태만 제가 오늘 구분하는 방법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돈을 벌기 위해서, 쉽게 말하면 수익을 창출하기 위한 마케팅의 방법에 따라서, 어떤 방법에 따라서 내가 수익이 발생이 되느냐, 수익이 어렵느냐, 이런 것들이 예, 구분이 됩니다. 여기는 브레이크 어웨이란 말을 말해서 하듯이 브레이크 깨다, 그 다음에 어웨이는 떠나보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그룹이 있어요. 나로서는. 그러면 이렇게 계속 형성이 되겠죠. 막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될, 됩니다. 근데 여기는 개수의 제한은 없고, 어, 자기의 매출이 총, 어, 여기 일 번 또 이 번, 삼 번, 사 번 이 모든 매출에 나로부터 일어난 매출의 합산 폭이 어, 얼마냐 따라서 본인의 이 전체 매출에 따른 프로테지가 결정이 돼요. 근데 여기 제일 밑에 이 정도는 삼 퍼센트, 육 퍼센트, 구 퍼센트, 십이 퍼센트 해서 최대 이십일 퍼센트까지 되고, 그러면 나도 이십일 퍼센트고 이 사람도 이십일 퍼센트면 내가 얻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떠나보낸다고 합니다. 이거를 독립이라고 해요. 그걸 브레이크라고, 독립을 해서 내가 한 그룹, 또 이쪽도 커져서 또 두 그룹, 이쪽도 커져서 세 그룹 해서 몇 개 그룹을 독립을 했느냐 따라서 내가 직급에 도달이 되고, 이 직급을 도달을 하면 회사에서 별도로 나에 대한 프로테지를 보상을 해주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A사는 여섯 개 그룹을 최 독립을 시키면 다이아몬드라는 직급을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이아몬드는 다이아몬드 수당이 회사에서 별도로 줍니다. 그래서 여기를 빨리빨리 키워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어찌 보면 우리가 이제 아이를, 여섯 아이를 낳아가지고 첫째부터 여섯째까지 낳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 학업을 다 마치고 뭐 또 사회생활 나가서 어, 직업을 갖고 자기들끼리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면 어찌 보면 분가한다 하잖아요. 이런 형태의 방식이다 보니까 이런 과정들에 대한 에너지, 에너지와 열정, 그 다음 이 과정들이 일반인들이 하기에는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성공자의 확률이 아무래도 적다. 대신 성공을 하면 몰아주기 방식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상당히 상위 직급을 가면 이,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신 이, 이런 것들이 진행하기에 어, 일반인들이 보통적인 사람이 하기에는 많은 에너지를 필요한다. 그래서 그 에너지가 열정이나 여러 가지 과정들이 진행이 안 된 사람들은 성공에 도달하기가 아무래도 쉽지가 않죠. 대신 이게 이제 이게 장점은 도달했을 때는 많은 이게 몰아주기로 내가 많이 가져오는 거죠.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나의만큼의 직급에 도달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내가 여섯 그룹은 독립했지만 일곱, 여덟, 아홉, 열 조금 조금 조그만 것은 이 사람들은 프로젝트가 삼 퍼센트, 육 퍼센트, 구 퍼센트인데 나는 이십일 퍼센트니까 이 차익을 내가 다 가지고 있으니까 어찌 보면은 이 여섯 그룹에 독립하기 전까지는 이걸 많이 후원하고 지원하지만 그 뒤로 여기 나머지 군소, 군소 그룹들은 이게 사실은 이제 이런 부분들이 성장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어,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건 무슨 말이냐면 내가 많은 그룹을 예, 육성을 해야 수익이 된다. 이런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 그래서 이제 이거는 어, 대수 마케팅이라는데 이거는 유니레벨은 이 대수와 나의 직급이 플러스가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어느 직급을 도달했냐에 따라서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사 대까지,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골드, 골드는 삼 대까지, 뭐 그 위에 뭐 실버는 이 대까지, 골드는 삼 대까지, 그 다음에 에메랄드는 뭐 사 대까지, 다이아몬드는 칠 대까지, 더블 다이아몬드는 구 대까지, 트리플 다이아몬드는 뭐 십일 대까지, 이런 식의 직급과 대수를 예, 같은 조건을 묶어놨어요. 그래서 직급을 가지 않으면 큰 디피를 모을 수 없기 때문에 직급을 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공통점이 어, 여기하고 여기는 뭐가 중요하냐면 직급이 중요한 거예요. 직급을 가야 수익이 되게끔 기본 구조를 설계를 해놨어요. 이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네트워크의 특징은 결국에는 이 방식이나 이 방식이나 이 방식이나 공통점이 뭐냐면 직급을 도달해야 수익이 극대화된다. 직급이 밑에 단계에서는 수익이 크지가 않다. 그래서 이 부분이고, 여기 이제 직급과 레벨을 묶어놨다. 직급을 도달하기 위한 조건들이 뭐 내 밑으로 일어난 볼륨이 얼마냐에 따라서 이번 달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내가 어느 정도의 직급을 도달하려면 어느 정도의 매출이 이번 달에 나와야 이런 부분들이 어, 직급으로 인정이 되고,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대부분의 지금까지 네트워커들이, 스폰서들이 직급에다가 너무 많은 포커스를 맞춰서 마치 이번 달의 직급이 내 평생의 수익을 보장하는 것처럼 장밋빛 공약으로 설명을 많이 했죠.
예, 그러다 보는데, 근데 실제로 이 주는 방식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왜냐하면 직급을 그 달에, 이번 달이 칠월 달이잖아요. 칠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내 하부의 매출이 일억을 달성하면 에메랄드라는 직급을 도달하면 거기에만 대우를 했는데 팔월 달에 일억이 아니라 팔천이 되면 내가 에메랄드 직급이 도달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그만큼의 수익을 챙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내 밑에 하, 하선에서 일어난 매출들이 다지고 다지고 다져서 자기 스스로의 반복구매, 재구매가 자동으로 일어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라 라는 요구사항을 갖고 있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는 어떻게 변형이 됐냐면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의 성질이 좀 빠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빠른 시간 안에 많은 소득, 소위 말하면 일확천금을 될 것처럼 설명을 하다 보니 거기에 맞춰서 이 직급을 도달하려고 보니 어떤 수가 생겨요? 무리수가 생기는 거죠. 거기서 사재기가 일어나는 거고 배팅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이 두 번째 방식은 대수 마케팅에다가 직급을 연동을 하는 거다. 세 번째, 자, 이거는 대수는 상관이 없어요. 저기 밑에 일 대부터 백 대, 뭐 오백 대 이 줄로 그냥 하는 거죠, 이렇게. 네. 근데 여기는 영역을 나눈 거예요. 이게 대실적, 이쪽 적은 쪽을 소실적. 그래서 이 바이너리 방식은 어, 내 위에도 이렇게 스폰서들이 이렇게 쭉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이 사람도 여기도 내리고, 여기 사람도 여기 내리고, 여기도 일이 내리고, 여기도 일이 내리고 약속을 해놓은 거예요. 어, 자기 대실적 쪽으로, 대실적 쪽으로 내리, 내리는 걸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이걸 말하면 말하면 쉽게 말하면 여러 사람의 힘으로 만들어진 실적, 대실적. 근데 이 소실적은 내 스폰서가 대실적도 내려주고 소실적도 내려주지가 않습니다. 왜? 그럴 것 같으면 자기 여기 코드를 자기 부인이나 아들이나 이렇게 넣어놓고 양쪽 다 내리죠. 근데 이 사람 나하고 남인데 수익의 구조가 틀리면 일이 내려주지 않죠. 그래서 여기는 철저하게 소실적은 자기 혼자 오로지 자신의 능력으로, 오히려 이 사람들이 여기서 힘든 점이 뭐라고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냐면 소실적에 배치된 사람들이죠. 예, 이쪽에 배치된 사람이, 자 보세요. 여기에가 일 번, 이 번, 삼 번이 있는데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내려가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이 나라는 사람이 A라는 사람이라고 치면 에이 일을 이쪽에 에이 일, 또 에이 이, 에이 삼 내가 이렇게 사실은 내가 만들어줘야 돼. 그러면 이 사람들이 대실적이 그러면서 점점 커질 것이고 성장이 되는데 이 일, 이, 삼 번이 쳐다보고 있는 거죠. 왜 내 밑으로는 사람이 안 내려가? 아, 이거 진행이 안 되네? 아, 그러면 여기도 진행이 안 되는데 내 소실적 언제 만들어? 그래서 이 부분들을 사람들이 눈치 보고 있다가 하다가 흐적흐적 하다가 결국에는 이쪽이 떠나버리면 이쪽은 아무리 커도 이쪽이 수입이 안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수입이 안 됩니다. 그러면 수입이 안 되다 보면 매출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소실적에 여기는 대실적이 일억이라는 매출이 있는데 소실적에 천만 원이라는 매출이 도달을 해야 내가 뭐 골드라는 직급을 가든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직급이죠. 네, 직급을 가야 그래서 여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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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직급을 가야 돈이 되게끔 모든 마케팅은 이렇게 구성이 돼 있는데 참 이 한쪽이 소실적이 무너졌어요. 어느 날 갑자기 중간 리더가 새로운 회사로 사람들 싹 데리고 와버렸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대실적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있어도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여기가 사라진 순간 끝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지금 포지션이 이 일 번부터 상위 십 번, 뭐 상위 오십 번 이 안쪽으로 내가 집중하지 않으면 사실상 소득이 일어나기 힘든 구조입니다. 그런데 이런 전산적인 이 내부적인 그런 시뮬레이션에 대한 결과나 이런 원리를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하는 거예요. 네, 이 사람이 돈을 벌었으니까 나도 돈을 벌 것이다 라고 계속 지금도 이 애 뭐라 되는 우리나라 회사를 뛰어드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제 그 한국 현재 네트워크 이 인 회사, 애로 시작한 회사를 지금도 시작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참 우리가 사업적으로 봤을 때는 좀 이해하지 않, 못할 내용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여기가 지금 현재 등록된 회원이 삼백만 명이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네트워크에 우리나라 오천삼백만인데 다 등록할 수 있나요? 아닙니다. 일단 성인이어야 돼요. 그 다음 공무원 안 돼요. 그 다음에 이런 조건도 있어요. 그래서 이 등록이 힘든 사람을 실질적인 경제활동 인구 이십 세에서 약 한 육십 세 정도 활동할 수 있는 인구하고, 그 다음에 이런 또 좋아하는 성향 아닌 성향 했을 때는 최대치가 오백만 명이에요. 이 오천삼백만 명 중에 실제로 네트워크할 수 있는 예, 가능한, 가입이 가능한 사람인데, 여기는 오백만 중에 지금 삼백 명이 훨씬 넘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를 이제 들어간다는 것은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옛날 처음에 우리가 벌써 오래됐죠. 노래방이 처음 우리나라에 처음에 상륙했을 때 노래방이라는 게 없던 것이 최초로 생겼을 때, 야, 노래방 차렸더니 돈을 억수로 벌었다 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하면서 이제 동네마다 노래방이 어때요? 한 개가 아니라 두 개, 세 개, 네 개, 열 개. 지금 노래방 이제 차린다고 하면 여러분 가지고는 누구나 알아요. 지금 뛰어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이것도 그러한 원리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반적인 이 네트워크에 대한 것들을 또 깊이 있는 시간을 따로 가진다면 세부적인 내용까지 한다면 어, 한 시간 정도 필요하겠지만 오늘은 제가 개념만 예, 훑어서 예, 말씀을 어, 드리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 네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미드밀, 미드밀은 어떤, 어떤 내용의 마케팅을 구사하고 있고 그렇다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를 제가 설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드밀은 나로부터 이렇게 직대에다가 프론트 이렇게 하는 것은 자유입니다. 자유예요. 자유인데 그러면 일단은 이 형태를 첫 번째는 프론트 직대에다가 추천하는 것은 전산상에 등록이 되기 때문에 자유고요. 두 번째, 대수 마케팅을 쓰고 있다. 대수 일 대부터 십오 대까지. 네. 그 다음에 또 특징이 뭐냐면 본인 매출. 자, 이번 달 칠월 달인데 칠월 달에 내 이번에 십만 원 산 거, 이 아까 전에 말했던 네트워크 여기나 여기나 여기는 내가 이번 달에 구매한 매출은 나한테 수당으로는 적용되는 부분이 아니에요. 하여튼 나의 거 빼고, 나 빼고 내 밑에서 일어난 매출을 가지고 회사에서 실적으로 인정을 해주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은 본인 매출에 대해서 이 퍼센트도 본인이 가져오는 구조를 갖고 있다. 이런 특징을 갖고 있고요. 자, 그러면 나로부터 여기가 이제 저희 이제 요즘 대세가 세 명으로 다섯 명으로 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사람이 관리할 수 있는 이게 조금 약간의 예, 물음표 이게 되다 보니까, 자, 이것을 이제는 좀 더 우리가 속도를 빨리 사람들이 그래도 수입이 되기를 원하는 방법이다 보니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갈 에너지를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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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래서 세 명으로 해서 진행을 하는 방식으로 이 일 대가 세 명이면 이 대가 이렇게 네, 세 명, 아홉 명, 이십칠 명, 팔십일 명, 이백사십삼 명 이렇게 쭉 내려가겠죠. 이렇게 해서 세 명 단위로 십오 대까지, 십오 대까지 되면 엄청난 많은 숫자가 여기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거고, 여기에서 일 대부터 십오, 십오 대까지 곱하기 이 퍼센트, 그러니까 이게 삼십 퍼센트고요. 본인 거 이 퍼센트, 삼십, 예, 합쳐서 삼십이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어, 이번에 회사가 나온 게 십만 원 이상 장보기 하는 분들을 이 퍼센트를 떼가지고 이분들한테 이 조직은 그대로입니다. 이건 손 안 대요. 자, 십만 원 이상을 회사로 봤을 때 얘가 회사면 여러 개 그룹이 있겠죠. 이렇게 A그룹, B그룹, C그룹, D그룹인데 회사에서 일어난 전체 십만 원 장보기를 이렇게 바이너리로 이렇게 일 대부터 이십 대까지 이렇게 뽑기를 합니다. 뽑기. 뽑기. 뽑기에서 일 등. 이게 보통 뽑기하면 어, 로또도 일 등, 이 등까지는 최고예요. 근데 삼 등부터는 별로 없어요. 근데 여기는 그게 아니라 일 등이 일억을 탄다면 이 등은 오천만 원씩 두 명이 타는 거고, 삼 등은 어, 천, 이천오백만 원씩 네 명이 타는 거고, 사, 여기 밑에 사 등은 천이백오십만 원씩 여덟 명이 타는 거고, 그 밑에 이제 오 등은 어, 육백이십오만 원씩 열여섯 명이 타는 거고, 이 밑에는 삼백십이만 오천 원씩 삼십이 명이 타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이 부분의 인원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여기 유행이 일 등만 버는 게 아니라 나중에 제일 밑에, 예, 제일 밑에 이십 대까지 나갔다면 십구 대 있는 사람까지도, 예, 여기까지 모든 게 꽝이 없죠. 이십 대는 꽝이죠. 왜냐하면 이십일 대는 없으니까. 미드밀의 특징 중에 하나가 여기 보시면, 자, 진입비가 없습니다. 여기는 미드밀에 처음에 등록할 때 일반 회원, 일반 회원은 사업할 사람이 아니고 내 그냥 쇼핑몰에 가입해서 내 필요한 거 사먹기만 할 거야. 예, 그것도 어, 당연히 무료 회원이지만 무료 회원에 플러스 무료 사업자입니다. 사업자가 되기 위해서, 야, 그 네트워크에 그 사업자 되려면 매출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사업자가 되는 것도 프로만 전환해가지고 본인이 그 수당이 발생했을 때, 왜냐면 여기서 이런 분들 많이 이게 의심이나 물어보더라고요. 왜 그 주민번호를 줘야 돼? 왜 계좌번호를 줘야 돼? 당연하죠. 수당이 발생이 됐으면 주려면 이 사람이 누군 줄 알아야 수당을 줄 거 아니에요. 김명순인데 대한민국에 김명순이 한 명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몇천 명 있죠. 그래서 뭘로 구분해요? 그래서 주민번호로 본인임을 확인하는 거고, 그 다음에 수당이 발생했는데 계좌를 몰라. 계좌를 모르면 줄 수가 없잖아요. 그 다음에 세금 처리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어, 주민번호가 필요한 것은 본인 확인과 세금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주민번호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계좌를 알아야 수당을 넣어주죠. 그래서 이 부분만 입력을 하는 거지 사업자가 위해서 다른 비용이 필요 없다. 이거 있고요. 두 번째, 저희는 직급, 아니 너희 직급 있던데? 예, 있어요. 저희는 매출 마감을 해서 직급을 가는 직급이 아니라 당신이 일을 하다 보니 이 정도 수익을 받고 있다 하면 어떤 직급을 매출을 맞추기 위한 직급이 아니고요. 내가 알아서 돈을 벌고 있는데 이 직급을 도달했을 때는 자동차, 렌트, 업무용 렌트를 지원해 줄지 아니면 활동비를 일부 지원할지 이것 때문에 직급이 있는 거지 이 매출이나 마감에 의해서 직급이 가는 게 아니다. 그래서 여기는 굳이 말일이 돼도 뭘 마감을 해야 되고 이런 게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세 번째, 그 방금 말한 게 이 유지 직급이죠. 내가 직급이 없었기 때문에 유지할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내가 수당을 타는데 아무것도 한 것도 없이 등록했다는 이유로 가만히 아무것도 하지도 않는데 여기 내가 내 가게에서 물건도 사지 않는데 내 가게가 아닌데 줄 수는 없기 때문에 삼만 원 이상만 내가 구매 실적이, 그럼 이번 달에는 삼만 원 안 했어요. 그러면 나부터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오 대, 육 대가 있는데 이 사람 다 이번 달 구매 다 안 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딱 삼만 원 했어요. 그럼 얘가 초, 초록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뭐예요? 아까 일 대부터 십오 대라고 했어요. 일 대부터 십오에서 여기는 대수에 빠집니다. 이번 달. 다음 달에 이제 일 번이 샀어요. 그러면 여기가 일 대예요. 이해가시죠? 네, 삼 번이 샀어요. 그럼 여기도 그, 그 다음 달에 안 사면 여기는 그 달 때도 대수에 안 들어오고 여기가 일 대, 여기가 이 대가 삼 대가 되겠죠. 그래서 삼만 원 이상만 구매를 하면 내가 수당을 수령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이고, 자, 그래서 이런 직급을 유지하거나 직급을 매출을 마감을 해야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사재기를 할 필요 없고 투자를 할 필요 없고 피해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까 이 세 가지 부류의 회사는 다 뭐라고 했죠? 공통점이 직급을 가야 돈이 되기 때문에 매출을 마감해야 되고, 자, 이번 달에 나로부터 하부의 매출이 일억이 발생하면 내가 그래서 뭐 에메랄드라는 직급을 가는데 구천만 원밖에 안 됐어요. 그럼 천만 원 비잖아요. 그럼 내가 내 카드로 천만 원을 해서 내가 일단 에메랄드를 도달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계산을 하죠. 내가 이번에 천만 원을 이 배팅을 해서 카드를 긁어서 하면 수당이 얼마나 오지? 자, 천만 원을 어, 지출을 했는데 수익이 천이백만 원이 나온다. 이걸 플러스 마이너스 계산해 보거든요. 그래서 이 천만 원 했는데 천이백 나오면 어 천만 원을 이번에 하더라도 이백만 원이 추가로 나오니까 이백만 원 번 거잖아요. 그리고 뭐가 남아요? 물건이, 아, 물건이 천만 원 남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렇게라도 하면 다행인데 내가 이번 달에 응? 이거 천만 원 비는데 수당 삼백만 원 나오는데 천만 원 친 거예요. 마이너스 칠백이죠. 근데 이것도 직급을 가야 된다고 자꾸 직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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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급 하니까 뭐예요? 나중에는 결국에는 사재기를 하고 반백하고 투자하고 결국 피해가 일어나니까 결국에는 어, 피해자로 남는 개념이 된다. 그 다음에 소비자들한테도 내가 화장품을 이번에 화장품 네트워크를 해요. 근데 상대방에 가면 여자분들은 자기가 쓰는 화장품이 따로 있어요.
다른 거 쉽게 안 씁니다. 근데 정말 친해요. 나하고 이십 년 지기요. 아, 쉽게 말할게요. 내 친언니예요. 친언니한테 화장품 들고 와가지고 나 이 사업하는데 언니 이거 하나 사줘. 그럼 뭐가 돼요? 부담이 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민폐가 돼요. 맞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알다시피 믿음이는 장보기잖아요. 김치 떨어지면 김치 사고, 된장 떨어지면 된장 사고, 내가 뭐 고등어 필요하면 고등어 사고. 현재 처음에 출발할 때 백삼십 가지로 출발해서 지금 이제 일 년이 좀 못된 시점입니다만은 백삼십 가지로 시작해서 지금은 천이백 개가 넘었습니다. 올 말 되면 삼천 개, 사천 개, 내년이면 만 개, 이만 개 앞으로 모든 것들이 들어와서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굳이 필요하지 않는 건강기능식품이나 화장품을 한쪽에다가 재고로 쌓아놓은 게 아니라 나는 내 필요한 것만 구매만 했는데 뭐가 된다? 소득이 된다. 이래서 이런 기존에 있는 다단계가 갖고 있는 이 피해에 대한 그런 구조를 아예 배제를 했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 때문에 결국에 이미지가 나빠지잖아요. 근데 여기는 어, 지금 초창기라 우리가 잘 활성화가 안 돼서 그랬을 뿐이지, 이제 그게 십일 년 전 이야기라는 거죠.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시작한 지 일 년도 안 됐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십일 년 뒤의 모습이면 당연히 이 모습이 돼 있을 건데, 그 회사 역시 그 화장품하고 건강기능식품 두 가지를 주품목을 하고 나머지 뭐 건강기능식품이나 이런 것들 화장품 위주로 돼 있고, 거기도 야 뭔 소리야 우리도 엄청나게 제품 많아 많기는 하죠. 그러나 뭐, 어, 뭐 아자몰인가 그런 몰도 있고, 하지만 사봤자 화장지 삼십 롤짜리 내 밑에 있는 사람이 너 보고 사줬다 해갖고 나한테 얼마 들어요? 백 원 들어옵니다. 백 원. 백 원, 이백 원 들어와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스스로 알아요. 이거 사봐야 나한테는 돈이 안 된다는 거. 단지 이걸 통해서 나중에 사업을 시켜야겠다. 연결끈이 된다. 이런 마음으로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저희는 이럴 이유가 아예 처음부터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미드밀은 단 십 원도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 첫 번째, 내가 피해를 보지 않습니다. 두 번째, 단 십 원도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 왜? 사재기나 투자를 시킬 이유가 없기 때문에. 김치를 천만 원치 사갖고 어디다 놔두게요? 내 냉장고 사재기에서 놔둘 공간도 없습니다. 두 번째, 피해를 줄 일도 없고 상대방한테 부담이나 민폐를 줄 일이 없죠. 부담이나. 아는 처지에 하나 사주는 그게 개념이 아니라 가입해서 필요하면 사는 거예요. 굳이 강요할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제품을, 이 제품이 성분이 뭐가 들어서 뭐, 이, 뭐 간이 좋아지고 뭐 어디가 좋아지고 피부가 좋아지고 이런 것들을 공부해서 뭐 이렇게 막 이렇게 해가지고 배워가지고 가르칠 필요가 없고, 김치를 왜 공부해요? 필요해서 맛있는 거 사면 되지. 이래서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오히려 사업이 단순하고 여러분들이 어, 소득을 만드는데, 단지 믿음이는 어, 특징이 뭐냐면 포기하지 않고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삼 년이고 놓지 않고 꾸준히 되면 결국에는 누군가는 건강기능식품 왜 힘드냐면요. 저도 십오 년 해봤거든요. 내가 당장 아파요. 병원에 가도 답이 안 나와요. 근데 이 건강식품 먹으면 내가 좋아졌어요, 건강이. 그렇지만 건강해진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이냐? 안 사먹습니다. 석 달 부지런히 먹고 몸이 완전히 정상치 되면 이제 그 뒤로 넘어간 사람은 사업으로 넘어가든지 하지, 소비자들은 재구매가 쉽게 일어나지가 않고 자기가 다시 아플 때 또 사먹는 거죠. 이제 이런 부분이 있죠. 화장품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 이런 개념도 아니고 내가 어차피 생활에서 장보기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믿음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소비가, 말 그대로 소비가 소득이 되는 그런 마케팅으로 여러분이 참여를 하셔서 지금 초창기니까 여러분들이 함께 힘을 합치시면 나중에 일 년 뒤, 이 년 뒤, 아, 평생 죽을 때까지 삼백만 원만 나와도 최고죠. 예, 근데 이 삼백만 원이랑 삼천, 한 달에, 한 달에 월 소득이 삼천, 삼억이 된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선택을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결정으로 옮기고 바로, 어, 내가 발로 뛰어서 뭔가 앞으로의 미래를 노후 대책을 만들어 볼 의향이 있으시면 오늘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